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죠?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십 대 슈퍼푸드인데요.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베타카로틴을 함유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예방에 좋은 식품인데요. 다른 과일보다 천연 당분 수치가 낮습니다. 요로 계통의 감염을 막는 데도 좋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블루베리의 효능, 성분, 섭취법, 보관 방법을 소개합니다. 블루베리는 칠월에서 구월이 제철입니다. 항산화 능력이 뛰어난 식품인데요. 베타카로틴, 식이섬유, 아연, 엽산, 칼륨, 칼슘이 풍부하고요. 비타민 A, 비원, 비투, 비식스, 비타민 C, 비타민 E를 함유합니다. 활성산소는 몸에 남은 찌꺼기와 같습니다. 지나치게 많아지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세포벽이 활성산소에 노출되면 산화가 일어납니다. 결국 염증이 생기고 심각할 경우 암 등의 질환이 생기는데요. 심혈관 질환, 관절염, 백내장, 치매 등이 관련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는 과일 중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식물에 들어있는 색소 성분인데요. 산화 방지 효과가 뛰어난 성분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암 예방에도 효과적으로 알려졌습니다. 블루베리는 치매 위험이 높은 노인들의 기억력을 개선하는데요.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노화 방지, 시력 보호, 항염 작용, 중금속 배출 등에 도움을 줍니다. 안토시아닌은 시력 향상에 효과적인 물질입니다. 안구 망막에 있는 로놉신은 시력에 관여하는 색소인데요. 자주색 색소체로 빛의 자극을 뇌로 전달합니다. 물체가 보이는 것을 느끼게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 로놉신은 서서히 분해가 됩니다. 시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안토시아닌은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력 개선 및 시력 감퇴 억제 효과로 알려졌습니다. 블루베리는 방광 건강에도 좋은 효능으로 알려졌는데요. 블루베리는 요로계통의 감염을 막는 데 좋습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소변 기관 등 요로의 박테리아가 서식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그 외 심혈관 건강 효능도 알려졌는데요. 블루베리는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엘디엘 수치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뇌졸중 및 심혈관 계통 질환 발생 예방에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비만 예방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미시간대의 연구 결과인데요. 실험용 쥐를 대상으로 한 결과입니다. 심장질환 및 대사증후군 위험 인자를 낮췄는데요. 복부지방 감소 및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했고요. 혈당이 조절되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블루베리는 혈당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식사 후 특정 효소 기능을 차단하는데요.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는 과당을 함유합니다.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다양한 폴리페놀을 함유합니다. 클로로겐산, 프로안토시아닌 등이 대표적인데요.
유해 물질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장속 독소 생성을 억제하는데요. 변비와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콜레스테롤 흡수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일일 섭취량입니다. 하루 사십 그램 정도 섭취할 것을 추천합니다. 사십 그램은 과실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정도의 양입니다. 블루베리는 적어도 삼 개월 이상 먹을 것을 추천하는데요. 시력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안토시아닌 효과는 이십사 시간 내에 사라진다고 합니다. 장기간 꾸준히 먹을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보관 방법입니다. 블루베리의 상온 최대 보관일은 삼 일입니다. 삼 일이 넘을 경우는 냉동 보관해서 드시길 바랍니다. 블루베리는 냉동으로 보관하면 좋습니다. 아침에 믹서에 우유와 함께 갈라 먹으면 좋습니다. 각종 스무디와 요거트 재료로 첨가해 먹으면 좋습니다. 냉장 보관의 경우 블루베리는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의 부작용입니다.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감, 복통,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는 정상보다 혈당 수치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의 효능, 성분, 섭취법, 보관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제대로 알아야 올바른 섭취가 가능하겠죠? 성분에 대한 효능을 정확히 알아야 영양제 등 선별해서 잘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관련 제품을 선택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외 더 좋은 추가 정보는 댓글로 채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내용과 관련된 링크는 더보기와 댓글에 남겨놨으니 확인해보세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